안녕하십니까? 두바이 투데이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리야드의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하기 위한 대대적인 개혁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리야드 북부 삼십삼 점 이 규모의 토지 개발 제한이 해제되며 매년 일만에서 사만 개의 주거용 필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또한 이당 천오백 리알의 가격 상한제가 도입되며 취득한 토지는 십 년간 전매임 대담보가 금지됩니다. 만약 개발되지 않을 경우 정부가 환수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육십 일 내 화이트랜드 세금법이 개정되어 미개발 토지의 개발을 유도하고 구십 일 내 임대시장 규제도 도입되어 임대인과 세입자 간 균형을 맞출 계획입니다. 사우디 부동산 당국과 리야드 왕립위원회 알씨알씨는 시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며 개혁의 효과를 지속적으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사우디 정부의 이번 조치가 리야드의 주택난 해결과 시장 안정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유에이이에서 활동하는 프리랜서 및 개인 사업자들은 오늘 삼월 삼십일일까지 법인세 등록을 완료해야 합니다. 유에이이 연방세무청 에프티에이는 이천이십사 년 총 매출이 백만 디르함을 초과하는 개인 사업자와 프리랜서들이 법인세 등록을 해야 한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 이 트레이더, 합작 투자 파트너 등도 포함되며 등록하지 않을 경우 일만 디르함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법인세 신고 마감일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이며 등록은 이엠에이알에이티에이엑스 플랫폼 또는 정부 서비스 센터 티에이에스에이치이엘을 통해 가능합니다. 현재까지도 등록하지 않은 프리랜서들이 많으며 주요 원인은 세금 의무에 대한 인식 부족으로 보입니다. Eid Al Fitr 연휴 기간 동안 근무해야 하는 근로자들은 유에이이 노동법에 따른 보상 권리를 확인해야 합니다. 유에이이 정부는 공공 및 민간 부문 근로자들에게 삼 일간의 유급 휴일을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업무상 필요로 인해 근무를 해야 하는 경우 유에이이 노동법 제이십팔 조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 방식은 대체 휴무 제공 또는 기본급의 최소 오십 퍼센트 추가 지급 중 하나입니다. 고용주가 정당한 보상을 제공하지 않을 경우 근로자는 엠오에이치알이 인적자원 및 에미레티제이션부를 통해 신고할 수 있으며 신고 접수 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Eid 연휴를 맞아 유에이이 및 지씨씨 관광객들의 금 구매 전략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금값이 온스당 달러 삼천백을 돌파하면서 유에이이 이십이 케이 금 가격도 일지당 삼백사십칠 점 오 디르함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따라 유에이이 소비자들은 고가의 금 장신구를 여러 개의 작은 조각으로 교환하며 투자 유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와 지씨씨 관광객들은 유에이이에서 구매한 금을 본국에서 판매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십오 퍼센트와 바레인 십 퍼센트의 높은 브이에이티를 감안하여 유에이이 관광객들은 오 퍼센트 브이에이티 환급을 받아 추가적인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미국의 추가 관세 발표가 예고된 가운데 금 가격 상승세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재생에너지 발전 용량이 사상 최대인 사천사백사십팔 지더블유에 도달하며 일 년 동안 오백팔십오 지더블유가 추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삼십 년까지 십일 점 이 티더블유를 달성하려면 연평균 십육 점 육 퍼센트의 성장이 필요합니다. 아시아, 특히 중국이 가장 큰 증가율을 보이며 전 세계 신규 용량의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태양광과 풍력이 이천이십사 년 신규 재생에너지의 구십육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태양광은 천팔백육십오 지더블유 삼십이 점 이 퍼센트, 풍력은 천백삼십삼 지더블유 십일 점 일 퍼센트로 성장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은 재생에너지가 화석 연료 시대를 종식시키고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원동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두바이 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